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오산더클래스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오산시 양산동 10-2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23층으로 총 12개 동 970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477세대, 일반 공급으로 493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오늘 특별공급 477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9,900만원, 확장비 2,970, 총 분양가 7억 2,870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5층 이상은 6억 9,600, 확장비 2,970, 총 분양가 7억 2,570만원에 나왔습니다. 84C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6억 9,100만원, 확장비 2,970, 총 분양가 7억 2,070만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95세대가 배정됐는데 총 6건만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0.06으로 미달이 됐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73세대 공급에 총 6건이 접수되어 0.08로 미달이 됐습니다. 84B 타입과 84C 타입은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전 타입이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도 불필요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173세대가 공급되는데 총 36건이 접수되어 0.21로 미달이 됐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132세대 공급에 총 30건이 접수되어 0.23, 84B 타입은 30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10, 84C 타입은 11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27이 나와서 전 타입 미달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불필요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도 86세대 공급에 총 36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0.42로 미달이 됐습니다. 84A 타입은 66세대 공급에 총 31건 접수되어 0.47, 84B 타입은 15세대 공급에 2건 접수되어 0.13, 84C 타입은 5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60이 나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첨자 선정 순서 불필요하겠습니다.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28세대 공급에 딱 두 건만 접수가 돼서 0.07로 미달이 됐습니다. 84A 타입에서 22세대 공급에 두 건이 접수되어 0.09, 84B와 84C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당첨자 선정 순서도 불필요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총 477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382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이 9건, 기타 경기지역이 4건, 기타 지역이 67건이 접수되어 총 80건이 접수되면서 0.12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자녀 가구가 0.06, 신혼부부가 0.21, 생애 최초가 0.42, 노부양이 0.07, 기관 추천은 95세대 공급에 7건 접수되어 0.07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총 87건이 접수되어 평균 0.18대 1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